자, 랭글러 JK short body 차량입니다. 돈을 많이 들였습니다. 이렇게 발판 작업, 전동 시트 작업. 옛날에 나갔다가 다시 이렇게 차가 싫증 난다고 해서 다시 가죽 시트 trimming하고 대시보드 trimming 다시 재작업 해 드렸습니다. 한 땀 한 땀 다 바느질 넣어서 이렇게 미싱으로 작업을 해 드렸습니다. 핸들까지 감싸기 해 드렸고요. 오디오 쪽은 이제 새로 어, 오디오를 장착하기 위해서 오디오 부분은 이렇게 탈착해 놨습니다. 자, 엘엠에스 가죽으로 이렇게 trimming까지 했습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색상이. 이런 부분까지 다 하나하나 다 싼 거예요. 도어 트림 부분까지 시공을 했고요. Armrest까지 작업을 했습니다. 열선 톱 시트 기능 다 집어넣습니다. 자, 색깔이 되게 화려하고 아주 이쁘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. 이열 시트도 타진 않지만 똑같이 이렇게 시공했습니다. 자, 랭글러 JK 도어 트림도 하얀색이었는데 이렇게 엘엠에스 가죽으로 바꿨습니다. 전동 시트는 뭐 육 에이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. 앞뒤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요거 작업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겁니다. 이렇게 디테일하게 작업을 해야 돼서요. 바느질 넣어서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됐습니다. 자, 오늘 고객 댁으로 출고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얼른 출고가 해서 또 오디오 집으로 차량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